한 주간의 고단한 삶을 마치고 사실은 집에서 가족들과 편하게 쉬고 싶은 시간에도 또 하나님 앞에 다시금 깨어 기도하고 찬양하기 위해 오신 성도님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2022년도 새해 우리 교회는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라는 표어 가운데 다시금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들어진 이 세상 가운데, 정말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 세상 가운데 다시금 우리가 갱신되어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만 이롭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세상을 정말 변화시키고 이롭게 하고자 우리는 모였습니다. 제가 작년 말에 제가 백화점을 잘 안 가는데 우연치 않게 L 백화점을 갔다가 재미있는 글귀를 봤습니다. 근데 그게 무엇이었냐면 오늘을 새롭게 내일을 이롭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벌써 우리 교회의 주제가, 총회의 주제가 이 세상 가운데 이렇게나 널리 퍼졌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 L사가 작년 하반기에 이 표어를 가지고 나름 열심히 이제 그 회사를 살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서 L사가 외치는 오늘을 새롭게 하고 내일은 이롭게 하는 것, 그것이 과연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교회를 새롭게 하는 것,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L사의 새롭게 하고 이롭게 하는 것은 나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L사가 좀 코로나로 힘들고 재정이 다운됐었는데 좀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좀 내일을, 나의 내일을, 우리 L사의 내일을 좀 이롭게 해보자. 이롭게 하는 게 뭘까요? 돈을 많이 벌어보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 중심적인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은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우리가 왜 교회를 새롭게 하려고 하는 건가요? 우리가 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건가요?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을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안으로는 교회가 새롭게 되자. 그리고 우리가 밖으로 나가서는 그들을 돕는 이로운 삶을 살자. 그리고 그걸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자. 바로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그리스도 중심된 삶이 결정적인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새롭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길 원하는 이유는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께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동참케 하기 위한 것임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제가 작년에 우리 산성교회의 교육총괄 목사로 처음 부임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야심차게, 아무것도 아닌 부목사가 야심차게 우리 다음 세대를 이렇게 좀 바꿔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세미나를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래서 홈처치 세미나 하나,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좀 모시고 우리 선생님들도 모시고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라고 하면서 제가 작년에는 우리 다음 세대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다시금 부흥해 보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RE, re였습니다. Re. Re는 다시, 재, 새로, 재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전에 우리 산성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좋은 사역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려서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기보다는 우리가 원래 잘하고 있었던 것들, 그런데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다시금 주입하여, 또 그리고 지금은 예배 나오지 못하고 있지만 다시 예배에 나올 우리 아이들과 우리 성도들을 다시금 교회 자리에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한 해 동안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그 다음 해, 작년에 올해의 주제까지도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신기하게 우리 교회 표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바로 new였습니다. New. 새로운. 작년에 우리가 뭔가 회복을 했었다면 이제는 이 새로운 한 해, 저도 이제 교회 1년 동안 사역하면서 적응 좀 됐고 우리 교회가 어떤 좋은 장점들이 있는지 알았으니까 우리 가운데 그동안 시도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시도, 급변하는 이 시대 가운데 정말 세상의 수많은 다양한 가치관 가운데서 흔들리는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다시금 우리 아이들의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을 알게 할지에 대한 새로운 갱신과 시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작년에 new라는 계획을 올해 세워놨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올해 우리 교회에도 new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새로운 것이 시작되려면 반드시 거쳐야 가는 과정이 있는데 이전의 것이 사라지는, 이전의 것이 변형되는, 심하게는 이전의 것이 완전히 깨어지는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의 집안에는 새로운 물건을 사면 이전의 물건을 버려야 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maximalist로 살아온 저에게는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항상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저희 아내 때문에 새로운 옷을 한 벌 사게 되면 반드시 이전에 있었던 옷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너무 사랑하는 옷인데.
그런데 그래야만 우리 집의 옷장이 혹은 우리 집의 책장이 아니면 우리 집이 정말 100평, 200평, 10,000평이 아닌 이상 만약에 그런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고 그런 여유 공간이 있다면, 여유가 있다면 2개 사도 되고 3개 사도 되고 버릴 필요가 없을 텐데, 항상 우리의 공간에는 한정되어 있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우리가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버려야 되는 것이 무엇을 버려야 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버려야 됩니다. 애꿎게 내가 2, 3년 더 써도 되는 건데 나한테 지금 필요한 건데 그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우리 가운데 필요 없는 것, 아니 오히려 지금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가져오지 못하고 갱신되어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되는 것들을 우리가 버릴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 가운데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바로 나 중심적인 삶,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대로, 나의 계획대로, 나의 뜻대로, 내가 추구하는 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나 중심의 삶을 버려야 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나 중심인 게 그렇게 나쁜 걸까요? 왜냐하면 첫사람 아담 이래로, 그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온 이래로 우리 인간은 무엇이기 때문일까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려고 애쓰고 몸부림치고 노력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여유가 있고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해 있을 때는 그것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조금이라도 빠져 있고 내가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조금이라도 틈이 생기고 빈곤해진다면 사단은 그 틈새를 놓치지 않고 우리 가운데 들어와 쉽사리 무너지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 자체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 중심으로 사는 것, 내 뜻대로 사는 것, 내 의지대로 사는 것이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 중심으로 살게 되면 우리는 내 생각, 내 뜻, 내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게, 이렇게 내가 내 생각을 얘기하고 내 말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행동을 했을 때 모든 사람이 싫어할까요? 아닙니다. 생각보다 놀랍게도 그걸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럴까요? 내 생각에 동의하는 사람들, 내가 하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못하고 있었던 사람들, 내 행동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들을 기뻐하고 적극적으로 독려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서로를 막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이게 되죠. 그런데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똑같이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을 하는데 그들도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좋은 말로 하면 분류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걸 나쁜 말로 표현하면 분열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에게 간단한 테스트를 하고 싶습니다. 빨리 결정하시고 빨리 손을 드십시오. 나는 초밥을 먹을 때 광어 초밥을 먹는다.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빨리 드셨네요. 난 초밥을 먹을 때 연어 초밥을 먹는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연어를 좋아합니다. 나는 계란 초밥을 좋아한다. 아, 없으시군요. 네. 이렇게 얘기만 해도 사실 이제 누가 손 들었지? 아, 연어? 저 목사 연어 좋아하는구나. 아, 괜찮네, 입맛이. 뭔가가 이제 새로운 안경을 가지고 보게 되죠. 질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치킨은 후라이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치킨은 양념이다. 네, 감사합니다. 난 다 좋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치킨은 옳다고 우리 아이들이 항상 얘기하는데, 그렇구나, 쟤는 후라이드를 좋아하는구나. 쟤랑은 치킨을 먹지 말아야겠다. 막 점점 점점 우리의 막 색안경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희대의 난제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눈앞에 탕수육이 한 접시 있습니다. 소스가 옆에 있지요. 갑자기 누가 그걸 부어버렸습니다. 지금 살짝 기분이 나빠지신 분들이 있으세요. 뭐지? 이걸 왜 부어? 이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손은 들지 않겠습니다. 그분에 대한 반감이 생길 것 같아서. 저는 부먹찍먹 다 잘 먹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취향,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경험에 따라서 살아가고자 하는 것들이 있고, 그 가운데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고, 심지어 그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까 희대의 난제라고 했죠. 지금도 토론과 언쟁이 끝나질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싸울 수 있어요, 이 사람이랑은. 그런 분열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읽은 이 고린도 후서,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인 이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에 그런 분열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분열이 이 부먹이냐 찍먹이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한 그리스도로 모였는데 우리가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냐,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이냐, 게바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냐라는 것들 때문에 분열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고린도전서의 편지를 통해서 바울이 이것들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하나됨을 통해서 이것들을 해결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권면하고 그들에게 가르쳐 어느 정도 그들의 문제가 해결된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울이 다시금 그 사랑하는 교회 가운데 이 후서를 통해서 보내는 편지를 보면 그 일이 해결된 이후에도 여전하게 교회와 바울과 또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사람들이 이 교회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바울을 적대하는, 그리하여 바울의 사도직, 네가 그리스도를 직접 만난 것도 아니고 네가 게바나 다른 안드레나 요한처럼 주님의 제자로서 따라다닌 사람도 아닌데 네가 무슨 사도냐라면서 그를 비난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아니 내가 세운 교회인데, 내가 1년 반 동안 교회에 있으면서 열심히 세워가지고 훈련시킨 교회인데 그 교회를 감히 네가 어지럽혀? 나를 따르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을 왕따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내가 사도라는 직권을 가지고 징계하고 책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후서 우리가 읽은 말씀의 앞장들을 보면 바울은 전반적으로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용납하고 용서해야 될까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용납하고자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어떠한 용납을 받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는 원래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 그 권리를 얻어가지고 끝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잡는 아주 열심인 유대 열심이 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괴롭혀서 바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괴롭히느냐, 예수님께 그 말을 들었던 바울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나니아를 통하여 다시금 회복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그 용납받고 용서받았기 때문에 새롭게 변화됨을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이 그런 나를 괴롭히고 근심케 하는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이 있지만 우리가 용서해야 된다, 용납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씀을 아주 잘하는 뛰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권을 얻은 아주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들을 품어주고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죄인인 자신을 용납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가 경험했고, 그가 그 사랑 안에서 이제는 누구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가 이들을 용납하고 용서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사랑하는 성도된 고린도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으니 화목하는 직분으로서 살아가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화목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이 교회를 밖으로 나가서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흘겨보고 비난하고 핍박하는 이들에게, 아니면 아예 우리를 무시하는 그 사람들에게조차 다가가 우리를 화목케 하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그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는 구원 얻었으니 우리만 잘 믿고 우리끼리만 화목하게 잘 지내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는 모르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과 이웃들 가운데 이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랑하는 모든 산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 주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의 이전의 삶을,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바라보면 좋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보면 피하고 싶었던 그런 나 중심적인 죄의 습성을 가진 우리의 모습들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그런 모습들을 버릴 수 있나요? 오직 기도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구할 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변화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옵기는 오늘 우리 금요 성령 집회에 참석한 모든 사랑하는 산성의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예배 가운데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우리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을 가정에서 만나고 학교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전의 삶을 버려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하나님의 화목해하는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전의 모습을 버리지 않고는 우리가 우리 가운데 이 맡겨주신 화목케 하는 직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일꾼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